매주 토요일에는 마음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주제로 해드리고 있고요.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좀 더 마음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 오늘은 그 스물, 서른일곱 번째네요. 벌써 네, 꽤 오래됐다, 그죠? 오늘은 놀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삶은 즐겁습니까? 아, 나 즐겁다. 나 조금 재미없다. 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삶이 충분히 즐겁다라고 느껴지지 않는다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놀지 않아서 그렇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덜란드의 역사문학자 요한 하위징어라는 사람이 인간을 정의하는 여러 가지 단어들인데 우리가 호모사피엔스라 그러잖아요. 지적인 동물. 어, 근데 알고 보니까 사람이 그렇게 합리적으로 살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정의들인데 이 사람이 사람을 호모루덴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루덴스라는 정의는 유의하는 인간, 놀이하는 인간이라는 뜻이고요. 이 사람이 보니까 인간 문화가 발달한 이런 역사들을 쭉 살펴봤더니 이 놀이가 상당히 중요한 요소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놀이가 여러 가지 문화적인 요소들을 발달을 시켰다. 그림도 그렇고요, 춤도 그렇고, 어, 뭐 노래도 그렇고, 각종 스포츠들도 그렇고, 심지어는 전쟁도 일종의 놀이 문화 중에 하나였다고 얘기를 해요. 어, 지금이야 전쟁 그러면 되게 참혹하게 그렇게 여겨지면 과거에는 전쟁을 하다가 야, 지금 우리 왕이 우리 진영에 지금 시찰 왔거든? 우리 하루만 전쟁 쉴까? 그럼 어 그래? 알았어. 뭐 이러면서 전쟁을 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 저 어렸을 때만 생각해 보더라도 상당히 다양하게 놀았어요. 네. 어, 저 구슬치기 되게 잘했고요. 그래서 집에 구슬이랑 딱지가 <laughs> 이만큼 있기도 했습니다. 뭐 제기차기 하고 놀기도 했고, 어, 뭐 이렇게 누가 띵동해서 야 놀자 그러면은 아파트에 있는 친구들이 우르르 몰려나와가지고는 막 팽이놀이도 하고 삼팔선도 놀고 뭐 오징어도 하고 돈가스도 하고, 네, 뭐 비석치기도 하고 망까기도 하고 땅 따먹기도 되게 잘했어요. 네, 항상 이렇게 땅을. <laughs> 그래서 부동산을 좀 좋아하고 있나. 어, 근데 어느새 어느덧 이런 놀이가 많이 사라졌어요. 요새 아이들 보니까 어, 이렇게 다양하게 안 놀더라고요. 아, 놀이를 통해서 상당히 많은 것들을 우리가 발전을 시킬 수가 있어요. 놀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고요. 어, 신체적인 혹은 정신적인 그런 기능들을 많이 발달을 시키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창조적인 행위들이 실은 재밌으니까 이런 놀이를 통해서 개발이 됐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른들이 돼서도요, 놀이가 필요해요. 어른들의 놀이들도 많이 있죠. 뭐 스포츠들도 있고, 어, 예전에는 이렇게 모이면은 가족들끼리, 뭐 친척들끼리 모이면 화투도 좀 치고 그랬는데 요새는 또 어, 화투 치는 분들도 주변에 많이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른들이 됐어도요, 여러분들 삶에 놀이라고 여겨지는 것들이 좀 다양하게 있으면은 우리가 좀 더 삶을 즐겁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요. 어느덧 보니까는 놀이를 잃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 왜 이렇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아마 어, 뭔가 좀 열심히 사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의 놀이라는 거는 어, 사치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 생산적이지 않은 활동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요, 여러분들 호흡하잖아요. 숨을 내뱉은 다음에는 뭘 해야 되죠? 다시 들이마셔야 되죠. 들이마신 다음엔 또 뭐 해야 되죠? 내뱉어야 되죠. 이게 정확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숨을 쉴 때 전혀 답답하거나 곤란을 느끼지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과호흡증후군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숨을 내뱉는 것보다 더 많은 게 들어와요. 어떻게 될까요? 혹은 그 반대가 돼서 내가 들이마시는 숨보다 더 많이 내뱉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만약에 그렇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균형이 깨졌죠.
균형이
숨이 막힐 것 같거나 가슴이 터질 것 같거나 막 미쳐 날뛸 것 같이 많이 답답하고 힘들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거는 이게 정확하게 균형이 맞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근육도 마찬가지예요. 근육으로 힘을 썼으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죠? 힘을 빼야죠.
예.
자, 근데 이게 균형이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근육이 탄력도 잘 유지를 하고 힘도 계속 낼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의 근육이 계속 힘을 쓰고 있는 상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단단하게 굳어서 정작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는 제대로 힘을 내지 못할 수도 있을 거예요. 환자분들 중에 상당히 많습니다. 근육이 너무나 굳어져 가지고는 이 아픔을 느끼는 분들, 혹은 반대가 돼서 전혀 힘을 안 쓰고 계속 힘을 빼고만 있으면은 근육이 점점 사라지겠죠. 그렇게 해서 위축이 돼서 찾아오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우리가 그렇지 않고 건강한 근육을 유지하는 거는 힘을 줬다 뺐다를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긴장을 했으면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이완이에요. 너무 이완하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긴장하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적절하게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삶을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끔씩 어, 상담 치료가 필요한 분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럴 때 이제 상담을, 상담 치료를 하는데 어, 특히 이제 그런 분들 중에서 어, 좀 약간 강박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우울증에 빠져 있거나 아니면은 공황장애를 앓고 있거나, 공황장애를 앓고 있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상당히 책임감이 강하고요. 자기가 모든 거를 다 책임지고 관리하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상당히 성실하신 분들이 오는 게 공황장애예요. 대충대충 살고 재밌게 인생을 즐기면서 사는 분들은 공황장애가 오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또 어린아이들 중에 틱을 앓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틱을 앓고 있는 아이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부모가 상당히 강요하거나 억압적인 부모 밑에서 자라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난 놀고 싶은데 놀지 못하게 하거나 뭔가를 자꾸 제한을 하거나 제약을 둘 때. 그래서 이런 분들을 만날 때 제가 주로 쓰는 도구가 놀기예요. 자, 숙제를 하나 내드릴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숙제를 하나 내드리는데 뭘 하냐면요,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이 날마다 뭘 하고 놀지 계획을 좀 세워가지고 오세요 라고 숙제를 내드려요. 그러면요, 아이들은요 벌써 얼굴이 이렇게 활짝 핍니다. <laughs> 그리고, 어, 규칙을 정해줘요. 날마다 놀아야 돼요. 하루도 걸음없이 반드시 놀아야 됩니다. 그 노는 시간이 짧게 뭐 오 분이라도 괜찮고 혹은 하루 종일이라도 괜찮아요. 날마다 자기가 놀이라고 생각하는 무언가의 행위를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규칙을 정해줍니다. 두 번째 규칙은요, 한 달 동안 똑같은 놀이를 반복하지 않도록 합니다. 한번 영화 보기를 했어요. 근데, 어, 그 다음 주에 또 영화 보기, 그 다음 주말에 또 영화 보기, 이렇게 똑같은 놀이가 반복되는 거는 안 되고요. 어, 계속 새롭게 다른 놀이를 해야 된다라고 규칙을 정해줘요. 어, 그러면은 막 고민을 해요. 아, 뭐 하고 놀지? 오늘은 또 뭐 하고 놀지? 어, 이 다음 날은 또 뭐 하고 놀지? 그러다 보면은요, 잃었던 놀이들이 점점 다시 되찾아지기도 할 거고요. 또 새로운 무언가가, 어, 좀 삶의 활력을 찾을 만한 무언가를 발견하기도 하게 될 겁니다. 어, 제 환자분 중에 대학 교수님이 한 분 계셨는데요. 이분도 우울증 수치가 상당히 높았어요. 음, 자기 삶의 미래에 대한 어떤 그런 계획이나 꿈을, 어, 많이 좀 잃어버린 상태셨고, 그래서 이분하고 상담을 하는 중에 이분한테 두 번째 시간에, 어, 선생님 좀 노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계획표를 하나 세워볼까요? 해서 숙제를 내드렸더니, 어, 이것도 이렇게 열심히 해오셨어요. 아, 제가 너무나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네, 사진을 하나 찍어도 괜찮은지 같이 공유를 해도 괜찮은지 허락을 얻었었는데요. 뭐 어디 카페 거리에서, 어, 커피 한 잔을 마시겠다, 뭐 요가와 명상을 하겠다, 지하철을 타면서 그냥 무작정 지하철 속에서 책을 읽으면서 지하철을 하루 종일 뺑뺑 돌겠다, 뭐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워가지고 오셨는데 벌써 이분이 이 계획표를 들고 온 그 다음 날부터, 어, 표정이 달라지셨더라고요. 그래서 상담 치료를 잘 마무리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 여러분들 만약에, 어, 내가 최근에 좀 신나게 놀아본 기억이 좀 오래됐다 싶으면요, 한번 계획을 좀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말엔 뭐 하고 놀지? 다음 주엔 또 뭐 하고 놀까? 이렇게 여러분들의 삶의 놀이를 다시 한번 좀 되찾아보시고요. 어, 그렇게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씩 조금이라도 더 즐겁고 행복한 순간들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